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는 영어 대화, 간단한 영어 대화, 네, 재생 목록 에이유입니다. 영어 대화 그동안 많이 하셨어요? 네, 그래도 앞으로 또 많이 하셔야 돼요. 대화하려고 우리가 일 년 동안 실력을, 기초를 갈고 닦아 오신 거죠. 네, 오늘은 칠십구 번째입니다. 칠십구 번째. 네. 어, 그래서 어, 일 년 동안 일 반, 이 반을 끝내신 분들은 원래는 일주일에 이 대화를 A, 이거 AU 대화입니다. 재생 목록 AU 대화를 일주일에 사십 개씩 하셔야 돼요. 요거 곱하기 사십 개예요. 네. 그런데 제가 이제 많이 못 올려드렸기 때문에 음, 이걸 이제 일주일에 이십 개씩 하시고 아니면 열 개씩 하시고 다른 거 일기나 어, 단어 퀴즈 그리고 상식 퀴즈 자, 합해서 어, 이 정도 예, 사십 개 플러스 알파로 예, 그만큼 양을 조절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 그리고 그 외에 부교재로 예를 들어서 시중에 나와 있는 대화, 대화책이 별로 많이 없습니다. 예, 대화책을 어, 요 이제 맞춰서 하나 별 길지 않은 대화책을 구입하셔서 그걸로 같이 개수를 채우셔도 됩니다. 열심히 저는 많이 올려놓겠습니다만 어, 오프라인 강의할 때는 진짜 일주일에 사십 개를 제가 설명합니다. 사십 개를 막 빠른 시간에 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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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합니다. 막 그래서 어, 대충 대충이 아니라 그 중요한 것만 딱딱딱 집어드리고 가죠. 이거는 이제 온라인이기 때문에 음, 기록으로도 많이 남고 그리고 어, 기초가 부족하신 분도 많고 그래서 예, 다시 하나하나 상세히 계속 설명하죠, 제가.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음, 온라인에서는 일주일에 사십 개씩 설명은 아, 진짜 저도 시간도 바쁘고 뭐 그래서 못 드립니다. 그래서 어, 하지만 음, 일 반, 이 반 강의 있죠. 기초했을 때 일 반, 이 반 강의는 오프라인하고 똑같이 진행했습니다. 똑같이 진행을 했는데 이것도 이제 시간이 없어서 너무 바쁘기 때문에 그 전에 조금 해놓고 이제 실전 연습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나마 그거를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AU 대화는 일주일에 사십 개 올리기는 정말 저는 죽습니다. 죽어요. <laughs> 그래서 올려드리고 싶어도 좀 못 올리는데 그동안 이제 올려놓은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기 단어 퀴즈, 상식 퀴즈 이게 전부 같은 수준이기 때문에 같이 어, 얼버무려서, 어, 버무려서 예, 같이 양을 맞춰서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미란다야, 커마가 호격이죠. 여자 이름이죠. 예, 네, 미란다죠. 그 미란다, 미란다. 그러니까 미란다 그래야지 우리가 알아듣는데 미란다 그러니까 절대 못 알아듣죠. 우리가 발음을 연습하지 않으면 못 알아들으니까 연습해 볼게요. 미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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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란다. 네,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갑니다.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하세요. 네, 그래서 이제 댓글로 이거 좀 그만하시라 따닥 그러시는데 어, 그만할 수가 없습니다. 유튜버, 유튜버들의 애로사항입니다. 왜냐? 처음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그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그냥 반복하세요. 그러면 모르잖아요. 그래서 처음 오시는 분들 기준, 모르시는 분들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똑같은 소리가 반복되더라도 어쩔 수 없이 참고 <laughs> 들으셔야 됩니다. 저도 다른 뭐 유튜버 어, 그 채널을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맨날 똑같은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그래요. 그분들도 또 하고 싶겠습니까? 새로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 그러면 이제 있잖아요. 여기 따닥 이쪽을 따닥 치시면 십 초 뒤로 갑니다. <laughs> 그러다가 이제 들으시면 되는 거죠. 잘 요거 앞으로 가는 거, 뒤로 가는 거 기능을 잘 이용하셔서 잘 이용하세요. 그리고 이거 여섯 번 하시는 거 중요해요. 이런 게 바로 영어 회화 강의예요. 이런 걸 못 하시기 때문에, 이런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영어를 못 하시는 거예요. 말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랄라 English 채널은 되게 특이하게 강의가, 강의 스타일이 상당히 특이하죠. 이게 진짜로 찐 훈련, 찐 강의입니다, 여러분. 이런 강의를 못 들으셨기 때문에 어, 저도 이제 수없이 수천 명을 지금 배출했지만 그분들 중에서는 십 년 어디서 굴, 막 굴르시다가 예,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다가 와가지고 해결하신 분이 너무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십 년 동안 하셨는데 한마디도 못하고, 네, 예, 심지어는 음, 리라는 분이 계셨어요. 네, 그분은 십 년 동안 외국인한테 했어요. 외국인한테 했는데 아파트에서 십 년 동안 뭐 예를 들어서 다섯 명씩 해가지고 십만 원씩 내가지고 오십만 원을 맞춰드렸던 옛날 일입니다. 옛날 일. 지금 오십만 원 갖고 턱도 없죠? 예. 그렇게 맞춰드려가지고 일주일에 두 번 해가지고 한 시간씩 해가지고 외국인을 십 년 동안 했어요. 말 한마디도 안 하는, 못 하는 거예요. 십 년을 믿고 했는데 한마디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그리고 운 좋게 저한테 딱 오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데로 가서 헤매실 수도 있었는데 운이 좋으신 거예요. 이제 하늘이 감탄했는지 저랑 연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이제 삼 년 만에 말 튀어가지고서는, 예, 안타까운 게 처음에 삼 년을 저랑 하시고 다음에 외국인 했으면은 삼 년 내지 오 년만 해도 날라다니실, 날아다니실 분인데 십 년을 이제, 십 년을 너무, 어, 시간 낭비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좀 시간 낭비가 좀 어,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아니었던 게 뭐냐면은 처음에는 오히려, 예, 십 년을 하고 오셨는데 오히려, 어, 학교 다닐 때 딱 펜 놓고, 어, 처음 하시는 분들보다 더 못했어요. 바로 이렇게, 이게 발표를 하는데, 예, 랄라 English 채널, 채널, 채널 아니고 오프라인에서는요. 꼭 매번 시간마다 숙제를 내드리면서 매번 시간마다 한국말 책 있죠? 한국말 책 참고서 보고 줄줄줄줄 하셔야 돼요. 예, 삼십 명이 삼십 명 다 발표를 한 번씩 꼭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책이 두 개니까 뭐 두 개 발표하느라 시간 많이 가죠. 예, 그래도 어쨌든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는데 못 하시더라고요. 잘. 그래서 제가 참 안타까워서 십 년 하셨는데 처음 하는 분들보다 되게 못 하세요. 그래서 아, 어떡하나라고 그랬는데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나니까 한 이제 이, 삼, 이 년 이렇게 지나면요. 이, 삼 년 이렇게 지나면 이제 듣기를 합니다. 제가. 듣기는 처음부터 안 해요. 듣기는 나중에 합니다. 예.
듣기를 하니까는 그때 이제 들어놓은 건 많잖아요. 십 년. 그때 이제 날개를 다시더라고요. 예, 이제 이, 이 년 좀 넘게 하시니까는 이제 그 숙제를 많이 따라왔어요. 예, 그래서 어, 좀 조금씩 조금씩 따라 하시는데 듣기 할 때는 다른 분들은 이제 듣기 처음 하잖아요. 듣기 처음 하기 때문에 두각을 많이 못 나타내는, 못 나타내는데 듣기 하실 때에는 이제 두각을 나타내고 날개 달고 잘 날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십 년이 허송세월은 아니지만 그래도 효율적으로 하지 못해서 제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이분이 제대로 됐으면, 더 운이 좋았다면 저랑 만나서 삼 년 내지 오 년, 삼 년 정도 하시고 그리고 외국인하고 이제 뭐 어, 제가 이제 사 년이라고 칠게요. 사 년 정도 하고 외국인하고 한 삼, 사 년. 그래서 도합 칠 년 정도 하시면은 어, 요 수준으로 날아다니실 분인데 예, 십 년을 허송세월하고 돈도 엄청 많이 갖다 버려. 이걸 이제 한 달에 십만 원씩 십 년을 버보세요. 계를 버보세요. 예, 적금을 버보세요. 엄청 많은 돈이죠. 예, 그래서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첫 강의 때 예, 한 일 년, 일 년 반 정도는 남들보다 발표를 좀 버벅거리고 못 하시더라. 예, 그런데 나중에 이제 듣기 하실 때에는 예, 완전 날아다니시더라. 그래서 십 년이 헛되지는 않았지만 효율성으로 따졌을 때는 많이 예, 어, 시간이 예, 좀 아까운데 예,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어, 그동안 많은 분들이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예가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따로 코너를 만들어서 할까 지금 그런데 시간이 없어 못하고 있는데 예, 수업 시간에 중간중간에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분은 어떻게 해서 어떻게 됐다. 어떤 분은 어떻게 해서 선배 얘기를 들어야지 나도 어딘가에 내가 낑길 자리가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선, 오프라인일 때에는 선배 얘기를 많이 해드립니다. 그래서 어, 용기를 북돋을 수 있도록 어, 나도 하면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근데 이제 온라인은 여러분들이 재미없어 할까봐 못하는데 어, 그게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어, 나도 그 정도는 하겠는데 아니면 아, 나는 그분보다는 좀 못하겠는데 이런 예, 비교가 있고 그리고 이제 예를 보여드리는 본보기를 보여드리는 거니까. 어디 하다 그랬나요? 네, <laughs> 그래서 음, 음, Miranda, Miranda였었죠. 예, Miranda야. Those pictures, that picture의 예, 복수형이죠. Pictures. That의 복수형은 those. That pictures란 말은 없습니다. Pictures가 복수면 that도 복수로 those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 사진들이죠. 저 사진들이 what are 무엇이니? 사진들이 복수니까 is가 아니라 are가 되죠. 그 사진들이 뭐야? 저 사진들이지만 그 사진들도 번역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사진들 뭐야? 라고 물어봤어요. 커마 호격이죠. 네. I took these pictures. 나는 take pictures의 과거 took pictures죠. 나는 이 사진들을 찍었어. 근데 of trees, 나무들의죠. Of가 뒤에 거의, 나무들의 이 사진을 찍었어. 나의 숙제를 위해서, 숙제를 위해서, 숙제로 어, 나무 사진을 찍었어가 되는 거죠. 어, 미란다는 자기가 갖고 있으니까 이 사진들. 남자애는 자기가 갖고 있지 않고 상대방이 갖고 있으니까 그 사진들 이렇게 되는 거죠.
Wow 하고 놀랍니다. They are so good. So는 very의 의미죠. 매우. 그것들은 pictures 가리키죠. 예, 그 사진들은 아주 훌륭하다, 아주 좋다, 아주 사진 멋진데가 되죠. 게다가 감탄문, 감탄 표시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they are so good 아니고 they are so good 하고요. <laughs> 네, 원래 이렇게 오버해야지만 영어를 잘하십니다. 그래서 영어 연극이 좋다 그러죠. 영어 연극할 때 저도 영어 연극했는데 엄청 오버합니다. 오버해야지만 백오십 퍼센트나 이백 퍼센트 오버해야지만 실전에서는 백 퍼센트 나옵니다. 나 백 퍼센트 잘하고 싶어 해서 백 퍼센트 하면은 오십 퍼센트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오버해서 연습을 많이 합니다. You did a great job. 잘했다 이 말이죠. 너는 훌륭한 일을 했다 이 말은 오, 잘 찍었는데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도 어, 감탄 표시 있어요. You did a great job 이렇게 됩니다. 네. 어, 고마워. Thank you의 줄임말 thanks가 되고요. I want to 뭐뭐 하기를 원하다죠. Be 여기선 되다, 이다가 아니라 photographer 하면은 사진사, 사진작가가 되는 거죠. Photo가 사진이죠. Photo. 그런데 photographer 여기 액센트 있어요. 액센트 있을 때는 photo로 약화되지 않아요. 사진은 photo 하지 않고 photo, photo, photo로 약화됩니다. 그런데 photographer 그래서 여기 액센트 있을 때는 t가 약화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photographer, ph가 ph가 F 발음이죠. 둘 다. 그래서 photographer, photographer, 사진사, 사진작가, photograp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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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tographer. 마찬가지로 여기를 따닥 치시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을 왔다 갔다 하세요. 일 분 투자해서 내 발음이 완전 자신 있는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someday 어느 날엔가는 이 말이에요. 어느 날엔가는 나는 사진작가가 되기를 원해. Want to 뭐뭐 하기를 원하다. Want to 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Want to인데 want to도 t, t는 발음 싫어해서 wanna가 됩니다. 발음이 I wanna be 하죠. I want to be 한 사람 거의 없습니다. 거의. 그래서 I wanna, I wanna라는 단어가 있다 그랬죠. 뭐뭐 하기를 원하다. I wanna be a photographer someday 이렇게 되는 거죠. Someday는 어느 날엔간, 언젠가가 돼요. 자, some, someday가 이제 두 단어로 해도 됩니다. 한 단어도 되고 someday가 있고 뭐 반대말은 아니지만 one day. 둘 다 언젠, 어느 날엔간, 어느 날 이 말이에요. One day는 과거예요. 어느 날 노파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뭐 이럴 때 one day, 어느 날, 과거의 어느 날. Someday는 미래의 언젠가는, 어느 날엔가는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는 지금 희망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someday 두, 두 단어로 써도 되고 한 단어로 써도 되고 언젠가는, 어느 날엔가는 사진사가, 사진작가가 되기를 원해. Be가 become의 의미. I wanna become 보다 I wanna be를 더 많이 씁니다. Cool, 아 멋지다. Cool은 시원한인데 멋진 정도. 예, wonderful 뭐 이렇게 멋지다 하고 이제 느낌표까지 있어요. Cool 이렇게 된 거예요. 예, I'm sure, sure는 확신하는.
예, 확신하는. 나는 확신한다. 여기 that 생략돼 있어요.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뒤에 거라고 확신한다. 네가 great, 대단한, 훌륭한 사진작가가 될 수 있다. Can be, 예, 될, be도 여기서 되다 뜻이죠. 될 수 있다. 라고 that 생략돼 있어요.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뜻은 뭐뭐라고. 라고 나는 확신한다. 너는 분명히 될 거야. 라는 뜻입니다. 예, I hope so too. 나는 바라, 바란다. So 그렇게. 나도 역시 too 뭐뭐도 역시 뒤에 커마가 꼭 있죠. 그래서 나도 역시 그렇게 바래. 어, 나도 그러길 바래. 라는 거죠. 나도 역시 그렇게 바란다. I hope so too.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이게 여섯 문장밖에 안 되지만 이거 외우기 힘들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 처음 이거를 들으신 분은 요거를 외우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일반 강의와 이반 강의를 듣고 오세요. 예, 그게 더 낫습니다. 그래서 아, 이걸 한번 외워보지. 일, 일 년을 좀 벌어야지 라고 생각하시면은 음, 오히려 더 효율적이지 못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 어, 쉽게 외울 수 있다 그러면 여기 머무시는데 그런 분은 백 명 중에 이 퍼센트도 안 돼요. 일 퍼센트도 잘 안 돼요. 예, 어, 잘 안 되고 어디서 좀 많이 했다라는 분은 외울 수도 있지만 그런 분이 여기서 해, 이제 에이유에서 계속 나가셔도 되지만 이게 일주일에 사십 개 어떻게 외워 말도 안 돼 라고 하시는 분은 빨리 일반, 이반 강의로 가세요. 일반, 이반 강의를 일 년 동안 열심히 하시다 보면 이거 사십 개 껌은 아니지만 예, 잘 외워오세요. 다들 외우세요. 예, 그래서 뭐라고 불평을 안 해요. <laughs> 예, 불평을 하시면 제가 깎아드리는데 불평 안 합니다. 예, 그래서 예, 사십 개, 이거 일반, 이반 일 년 동안 한 개 그러니까 엄청나다는 거예요. 일 년 안 하면, 일 년 하지 않으면 이거 사십 개 여러분 못 외워요. 예, 불가, 불가능. 예, 하다가 일주일 하다 나가 떨어지십니다. 예, 그게 아니라 일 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예, 미주알 고주알 막 연습을 하시면은 요거 AU 사십 개 정도는 플러스 알파로 부교재까지 했다니까요. 예, 부교재는 이제 이거보다 양은 좀 적지만 부교재까지 합니다. 네, 그래서 음, 부교재는 어느 수준이냐? 단어 퀴즈 두세 개 수준? 두 개 정도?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일기랑 뭐 단어 퀴즈 상식까지 섞어서 하잖아요. 네, 수고하셨고요. 예, 다음번에도 또 재밌는 대화가 기다립니다. 네, 어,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고요. 이거, 이거 그냥 나가시는 게 아니라 신나게 따라 읽기 많이 많이 따라 읽으시는 거 아시죠? 네, 수고하셨습니다.